안녕하세요. 벌룬파티스쿨의 벌룬 디자이너 김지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링코룬을 이용한 링코 꽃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재료로는 12인치 링코룬이 있고요. 그 다음에 12인치 라운드 풍선, 5인치 라운드 풍선, 260 풍선이 필요하고요. 밖에 기둥에 사용될 6mm 로드가 필요하고요. 받침으로 이용할 케이크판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우선 먼저 케이크판에 끼운 6mm 로드를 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를 먼저 90도 각도로 휘어준 다음에 반대로 90도 각도로 원형 모양이 되도록 로드를 휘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휘어주신 다음에 이게 곧게 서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요. 케이크판 하나를 먼저 가운데 구멍 뚫어주신 다음에 로드 위쪽으로 케이크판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케이크판을 꽂아주신 다음에 나머지 하나 케이크판을 이용해서 밑에 받쳐주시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완전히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로드가 제대로 위쪽으로 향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12인치 펄 사파이어 블루를 8인치로 8인치 불어서 두 개씩 묶어주면 됩니다. 두 개씩 잘 묶어주신 다음에 매듭과 매듭을 서로 교차시켜서 한번 꼬아주면 풍선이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pearl light blue와 pearl white 준비를 하시고 pearl sapphire blue에 물풍선을 5인치 풍선 안에 물풍선을 담아서 가운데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끼워주시고 아까 준비해두었던 케이크판에 풍선 사이에 로드를 끼워주시고 풍선 사이에 로드를 끼워주시고 끼워져 있는 두 개의 풍선을 서로 교차시켜서 나중에 빠지지 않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light blue 풍선을 sapphire blue 풍선 사이사이에 오도록 끼우신 다음에 똑같이 로드가 끼워져 있는 사이사이 풍선을 서로 교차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화이트 풍선도 사이사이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5인치 풍선을 4.5인치 크기로 부신 다음에 똑같이 사이사이에 끼우시고 중요한 거는 먼저 가운데 주입구 부분의 매듭을 먼저 꼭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풍선을 돌려주셔야지 나중에 마찰에 의해서 풍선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걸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이거는 잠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인치 링커룬 풍선을 8인치로 불어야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총 이렇게 두 쌍씩 총 6쌍을 준비를 해서 퍼프볼이라고 하는 볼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기존에 타이트하게 묶던 방식을 하시면은 나중에 매듭을 묶으실 때 많이 힘들고 잘못하면 터질 수가 있으니까요. 먼저 사이저기에 똑같이 8인치를 맞추시고요. 묶으실 때 주입구를 잡아당기시지 마시고요. 또 늘어지게, 매듭이 늘어지게 묶으셔야지 나중에 퍼프볼을 만드실 때 터지지 않고 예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총 이걸 6쌍을 만드신 다음에 서로 매듭 부분을 교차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늘어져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방향을 더 많이 돌려서 늘어지지 않게 풍선의 모양이 서로 균일하게 나올까지 늘어진 부분의 풍선들을 서로 돌려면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퍼프볼 만들었을 때 전체 모양을 보시면 가운데에 심이 하나가 있고요. 그 밖에 5개의 잎이 나오는데 어느 방향으로 보았을 때 똑같이 5개의 잎이 나오는 총 12개의 풍선을 이용해서 만든 것을 퍼프볼이라고 합니다. 이 퍼프볼 다 만드신 다음에 아까 만들어놨던 로드에 끼우셔야 되는데요. 이 로드 끝부분이 좀 날카로울 수가 있으니까 이 끝부분에 요술풍선을 이용해서 살짝 끼워주신 다음에 나머지 부분으로 여러 번 감아서 풍선에 상처가 나지 않고 나중에 풍선을 끼웠을 때 미끄러져서 밖으로 빠져나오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링코룬 퍼프볼을 이 위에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퍼프볼을 꽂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술풍선을 이용해서 요술풍선으로 꽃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먼저 펌프에 꽂으신 다음에 약 10cm 부분 정도를 남기시고 불어주세요. 그리고 풍선의 바람을 약간 빼주시고 묶으신 다음에 꽃을 만들 때는 항상 크기가 일정해야 되고 항상 만들기 전에 풍선을 살짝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단단하지 않고 나중에 터지지 않는 풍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항상 똑같이 기준을 잡아주시고요. 약 10cm 정도의 방울을 만드신 다음에 꼭지 부분에 매듭이 첫 번째 매듭 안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드신 다음에 매듭을 가운데 부분을 통과시켜서 반대 부분으로 빼시면 묶지 않고 풍선이 풀리지가 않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접어꼬기를 총 6개를 만드시면 가장 원형에 가까운 풍선을 만들어서 모양이 제일 예쁘게 나옵니다. 자, 똑같이 5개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서로 앞쪽을 볼 수 있도록 잘 펴주시고요. 모양의 선을 만드신 다음에 링코른의 끝쪽 주입구 부분을 살짝 잡아 당기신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감으신 다음에 모양을 잘 정돈하셔서 모양을 만드신 다음에 총 24개의 풍선을 만드셔서 끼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만들어진 풍선으로 제가 다시 바꾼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의 로드 부분이 약간 보기가 싫으니까요. 먼저 준비해 두었던 망사 리본을 이용해서 위쪽에서부터 리본을 끼워주신 다음에 아랫부분으로 당겨주시면 리본이 밑으로 잘 빠져나오니까요. 이렇게 리본을 풍선 사이사이에서 빼서 밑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아까 링코룬을 이용해서 만들었던 퍼프볼과 똑같은 풍선인데 단지 5인치 풍선을 이용해서 크기는 4.5인치 정도의 크기로 부으신 다음에 똑같이 퍼프볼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퍼프볼을 만드신 다음에 중간 부분에 옆을 살짝 벌리신 다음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밑에 남아있던 리본들은 제일 밑에 5인치 풍선 사이에 끼워주시고 양쪽에 리본의 양이 균일하게 맞춰주시면 링코 꽃기둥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링코룬을 이용한 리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링코룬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주입구가 있기 때문에 풍선을 불었을 때 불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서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링코룬은 똑같이 8인치로 불어주시면 되고요. 종전에는 묶은 부분에 서로 교차를 시켰지만 이번에는 서로 끝과 끝을 서로 연결해서 총 10개를 연결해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보기 싫은 부분을 5인치 풍선을 이용해서 5인치 풍선을 4.5인치 크기로 포크러스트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중간중간에 서로 끼워서 끼워져 있는 양쪽에 두 개의 풍선을 서로 교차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10개를 준비를 하신 다음에 끝과 끝을 서로 동그랗게 묶어주면 지금처럼 똑같은 원형 링코른 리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링코른을 이용한 링코 꽃기둥을 만들어 봤는데요. 많은 정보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